안녕하세요, 알랑뽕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로라를 아십니까? 왜 갑자기 오로라 이야기냐고요? 오로라와 신앙생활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오로라를 보신 분이 계십니까? 어? 오로라처럼 지금 뭐가 나오는가요? <laughs> 어, 오로라는 굉장히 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꼭 한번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로망 혹은 인생의 버킷리스트를 삼을 만큼 어, 정말 희귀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 동생이 어렸을 때 그 스웨덴에서 잠깐 살았는데요. 그 친구는 오로라를 자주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야, 오로라는 어떠냐? 라고 물어봤, 물어봤는데요. 그 제 동생의 대답이 아직도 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설명해주면 아냐? <laughs> 이런 거였습니다. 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거구나. 그만큼 오로라는 그 쉽, 볼, 이 오로라를 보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고 그만큼 또 아름다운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한테 있습니다. 근데 요 근래 그 오로라에 대한 그 여행 잡지의 기사를 제가 봤거든요. 그런데 이 오로라가 출현하는 지역은 날씨가 굉장히 좋지 않은 지역이랍니다. 그래서 맑은 하늘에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것은 극히 드물고 오로라를 쫓아 추적하고 따라잡는 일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로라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그 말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 좋은 것이 하늘에 있어도 날씨가 흐리면 못 보는 것이구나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날씨 탓을 핑계로 하고 오로라를 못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오로라를 추적하고 따라잡는 일을 감당하면 오로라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신앙생활과 제가 연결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에 좋은 것들을 펼쳐주셨습니다. 오로라처럼. 그런데 우리 일상에 많은 흐릿한 날씨들이 그 오로라를 못 보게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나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나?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쉽지 않지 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방해, 방해가 되는 것들을 그 피해서 하나님의 선물 같은 일들을 추적하고 따라잡는 수고와 애씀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가 담대함이라는 키워드로 출발했습니다. 담대함에 필요한 요소는 적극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적극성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에 펼쳐주신 선물 같은 일들을 따라잡고 추적하는 적극성입니다. 여러분, 흐릿한 날씨에 오로라가 가려져 있는 것이지 오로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일상의 많은 염려와 두려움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물을 못 보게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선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로라를 보려면 추적하고 따라잡는 적극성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 것으로 만드는 일에 추적하고 따라잡는 적극성이 동일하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적극성을 가지고 담대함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